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사 당이 선거제도 개혁 단일안을 도출했죠. 의원 정수를 삼백 석으로 고정해놓고 만든 한국식 연동형 비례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더정치에서는 외국의 연동형 비례제 사례를 취재하고 온 기자들과 선거제도 개혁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우리 한겨레 정치팀 기자들이 상당히 큰 일을 쳤습니다. <laughs> 지금 해외 취재를 갔다 왔어요. 외국의 선진적인 선거제도 개혁 사례를 이룬 그 나라들 이제 취재를 하고 왔는데, 독일과 뉴질랜드 그리고 스코틀랜드를 다 다녀왔습니다. 먼저 독일 얘기를 좀 해보죠. 독일은 네. 연동형 비례대표제 나라라고 하죠.
네.
어, 그래서 어찌 보면 거기서부터 시작된 제도라고 할 수, 할 수 있는데, 독일 시민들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나요?
예, 그 독일 가기 전에 그 이제 연동형 비례제 원조인 독일 국민들이 그 자신들의 선거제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자긍심이 높다 그런 얘기를 좀 듣고 갔었는데요.
네.
실제로 가서 보니까 좀 그 자기들 투표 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좀 크게 와닿던 거는 그 자신들 투표 행위에 있어서 되게 이렇게 마음의 장애물이 없고 자유롭구나 이런 좀 느낌이 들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투표 다 이렇게 해보신 경험들을 떠올려 보시면 투표 이제 할 때마다 아, 이 사람이 당, 그러니까 지역구 선거 때 어, 이 사람이 당선 안 될 텐데 어, 찍어 말어. 찍으면 사표될 거고 또 안 찍으면은 내가 지지하려는 후보 내 소신을 꺾게 되는 것 같은데 되게 좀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대 정당을 후보 지지 거대 거대 정당 후보를 지지하면 괜찮은데 이제 소수 정당 후보를 찍고 싶은데 예, 이게 그렇게 돼서 이제 마음에 좀 그런 번민을 주는 제도인데 우리나라 제도는.
음. 당선 가능성이 낮으니까. 네.
근데 이제 그 반면에 그 독일 유권자들은 이제 뭐 녹색당이나 좌파당 이런 소수 정당을 지지하는 유권자들을 좀 만났는데요. 이, 이분들은 그냥 아무 표, 아무 걱정 없이 그냥 그 지역구 선거에서도 그 소수 정당 후보들한테 표를 줍니다. 왜냐하면 그 어차피 결과적으로 그 정당 투표 결과로 최종적으로 의석이 배분되기 때문에 그 지역구 선거에서도 그냥 표를 자기가 주고 싶은 후보한테 줘도 그게 사표가 된다는 느낌이 잘 안 들고 그 정당에게 내가 주는 지지하는 메시지가 된다 이제 이런 좀 느낌으로 이렇게 표를 그 저 투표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그런 이제 연동형 비례제라고 하는 제도 자체가 그렇게 그 투표하는 그 유권자들의 마음을 굉장히 좀 자유롭게 하고 우리처럼 이렇게 좀 번민을 없애주는 그런 좀 좋은 제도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그 그쪽 유권자들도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로 보였습니다.
음. 일 인 이 표잖아요. 우리랑 똑같은.
네, 네,
그러면 예, 하나는 지역구 투표를 하는 거고 하나는 정당 투표를 하는 건데, 그걸 어떻게 예, 투표를 한다고 하던가요?
네. 그러니까 그 이제 지역구 투표가 있고 정당 투표가 있는데 그건 우리나라랑 똑같은데 이제 지역구 투표, 어차피 정당 투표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역구 투표한 거는 지역구 후보를 정하고 정당 투표는 예, 사십칠 석 그거를 이제 나, 이제 정당 투표율대로 나누는 이제 그래서 각각 따로 이렇게 그 되는 건데, 예, 근데 이제 연동형 비례제 독일 같은 경우는 그 똑같이 이제 이백구십구, 지역구 이백구십구 석, 정당 투표 이백구십구 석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정당 투표로 정당 투표율대로 전체 의석이 그 오백구십팔 석이 이제 배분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얼마 안 되는 비례대표 의석을 가-, 가는 거죠. 네. 네. 벽이 쳐져 있는 거고. 네. 네. 음.
그러니까는 그 지역구에서 어, 자기가 뽑은 후보가 되지 않더라도 어차피 정당 투표로 전체 의석이 배분되기 때문에 그게 사표라는 이제 인식이 안 든다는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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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역구 투표가.
내가 낙선자를 지역구에서 지지했더라도 어쨌든 내가 정당에 찍은 표는 고스란히 이게 의석으로 반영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소수정당 후보를 지지할 때 그런 마음에 이제 별 그 번민이 없이 그냥 정당 투표에서 그 소수정당을 지지하고 지역구에서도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 뭐 소수정당을 이렇게 지지한다고 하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하나 좀 이렇게 고민을 한, 하는 유권자도 좀 만나봤는데 그 고민을 하는 이유가 저희랑은 이제 판이하게 다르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기민련, 그 집권 여당의 거대 정당인 기민련을 그 지지하는 유권자였는데 기민련이 이제 상황이 별로 안 좋아서 그 투표 득표가 좀 낮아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 지역구와 정당 득표를 전부 다 전폭적으로 밀어줘서 예, 큰 표를 이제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 근데 만약에 기민련이 이제 상황이 좋아서 그 뭐 총선에서 득표를 많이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지역구에선 기민련을 지지해서 후보를 당선시킬 수 있도록 해주고, 그리고 정당 투표는 그 기민련의 이제 연정 파트너인 자, 자유민주당에다가 정당 투표를 줘서 이제 그 연정을 이제 선거 결과를 통해서 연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준다는, 굉장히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그 행복한 고민을 하는, 예, 그런 좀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네. 기민련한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그런 거 보면 어찌 보면 우리나라 거대 정당들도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한다고 해서 어, 정당 득표율이 떨어진다. 꼭 이렇게 볼 수만은 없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당 그 이 연동형 비례제를 도입한다고 해서 거대 양당에 꼭 이게 불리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근데 제가 이제 국회에서 좀 취재하다가 좀 이제 의원들 많이 만나보고 이렇게 좀 느꼈던 거는 그 연동형 비례제를 통해서 자신들이 정당 득표나 이런 것들을 좀 덜 받는 거를 좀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이 제도가 사실은 좀 다당제를 초래하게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거대 양당 중심인데 이제 뭐 한 네 당, 다섯 당 정도의 원내에서 주요 정당들이 좀 생기고, 물론 거대 양당 그대로 남지만 한 세, 두세 개 정도의 소수 정당들도 좀 이렇게 지금보다는 의석이 좀 늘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른 이제 소수 정당들이 좀 힘이 생겨서 원내 교섭단체가 돼가지고 어, 기존에는 거대 양당 둘이서만 이렇게, 어, 쑥덕쑥덕 이렇게 했던 것을 이제는 뭐 다른 이제 소수 정당들이 한 두세 당 더 생겨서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끼어드는 것 자체를 좀 시-, 그, 그걸 우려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견제 세력이나 뭐 잔소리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는 거죠, 의회에서. 네.
제가 보기에는.
네. 그렇군요.
네.
지금 가서 그 집권 여당인 김인년 의원도 인터뷰를 했어요. 예.
예, 예.
이분은 뭐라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어떻게 또 평가를 하던가요?
예, 그 제가 만났던 의원은 그 삼선의 그 파트리크 젠스부르크라는 의원이었는데요.
네.
마흔여덟 살이고 그 독일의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주의 그 호우자우얼란트라는 그 지역구 의원이었습니다.
네.
그 이 사실 연동형 비례제라고 하는 게 이게 상대적으로 거대형, 거대 그 정당에게는 불리하고 소수 정당에게는 유리한 제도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거대 가-, 가장 독일에서 제일 큰 정당인 기민련 그리고 집권 여당인 이 정당에 소속되어 있는 이 젠스부르크 의원은 그 연동형 비례제는 지금 이제 영국이나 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그 단순 다수 대표제 그것, 그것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제도다.
네. 음.
이렇게 좀 그 이제 예상했던 거하고는 좀 다른, 예, 자기들한테 불리한 제도라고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렇게 좀 좋은 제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왜요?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그 연동형 비례제는 이제 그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인물 투표하고 정당 투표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거대 양당하고 소수 정당들이 이렇게 균형을 이루고, 그리고 그 이제 민의의 대리자인 의회에 그 민심을 고르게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어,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
그걸 이제 그 미국과 영국의 그 단순 다수 대표제 하고 특히 좀 비교를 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네.
거기는 이제, 어, 이 단순 다수제는 어쨌든 거대 양당을 초래시키는 제도이고, 이 연동, 연동형 비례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당제를 좀 초래를 해서, 그래서 이제 그 한 두세 개 정도의 소수 정당들이 원내에 이게 진출하게 되면 그럼 이제 여성이나 청년, 정치인, 아니, 정, 여성, 청년, 장애인, 비정규직 뭐 이런 그 사회적 소수자들의 예, 목소리, 목소리를 이제 국회에서 대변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다양성의 가치가 실현되는 제도다라는 게 이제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거대 양당을 초래하는 그 단순 다수제는 사표를 많이 초래하잖아요.
네. 다당제죠. 다당. 예. 다양한 목소리를 담을 수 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 연동형 비례제는 어쨌든 정당 득표율로 이 의석을 배분하기 때문에 그 모든 유권자들의 표가 다 셈해진다, 카운트가 된다.
음. 음, 음.
이제 그래서 버려지는 표가 없고, 어, 그래서 민의가 이제 반영되는 그런 제도다.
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좋은 제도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이제 그 연동형 비례제가 독일에서 육십 년 동안 이제 시행되어 오면서, 어, 정치적인 안정성도 입증이 됐다.
네.
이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뉴질랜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중간에 이제 도입을 했고, 그리고 네, 그러면서 또 의원 정수도 늘렸죠.
예, 구십육 년 선거부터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네, 뉴질랜드는 삼 년마다 한 번씩 의원을 뽑고 있는데요.
네,
그 전에는 그러니까 지역구가 어떻게 획정되느냐에 따라 좀 달랐지만 구십오 명에서 구십구 명 사이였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 선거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한 뒤에는 백이십 명으로 늘어났는데요.
네.
그러니까 추가 의석은 거기서부터 한 석, 두 석 정도 나와서 지금은 백이십에서 백이십이 석 정도 사이를 네네, 인정을 하고 있고요.
초과 의석도 인정을 하고, 네, 네,
근데 이 초과 의석이 나온 거나 뭐 의원수가 늘어났다는 걸 부정하는 사람을 정말 한 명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음,
사실 지금 뉴질랜드 인구는 그러니까 사백팔십, 아니, 사, 사백팔십만 명 정도로 의원수는 백이십 명이면 사만 명에 한 명 수준이거든요.
네, 네, 네. 상당히 많은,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근데도 이게 많다는 생각을 못했던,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의원수가 늘어나는 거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 특혜나 혜택 같은 거를 좀 많이 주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정말 의정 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였기 때문이라고 봤는데요.
네,
한 가지 예로 제가 의회 이제 의원들을 만나러 인터뷰를 하러 들어가는 길에 이제 로비에서 의원을 만나러 왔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의원들이 저를 데리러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로비까지. 그래서 어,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래서 올라가면서 여쭤봤더니, 그러니까 어, 뉴질랜드 의회의 보좌진 수가 지역구 의원 경우에는 세 명이 있고 비례 의원은 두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좌진들이 뭐 지역을 챙기고 뭐 의정 활동을 이제 서포트를 하기 위해서는 의원 직접 해야 되는 일이 되게 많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운전도 직접 하고 다니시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 그러니까 보좌진 수가 뭐 많은 게 정말 절대적으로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되게 좀 간소화해서 정말 그 자신이 그 얘기하고 싶은 그 현안에 대해서 되게 집중적으로 네, 파고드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우리나라가 지금 보좌진이 한 일곱 명인가요? 여덟 명인가요?
여덟 명이죠.
여덟 명. 그러니까 사실은 그 보좌진 좀 수를 줄이고, 아, 그런 총액은 동결하는 선에서 한 뭐 삼백삼십 명, 삼백육십 명까지 얘기가 됐었는데 워낙 그 의원 정수 확대에 대한 국민적 거부감이 너무 강해서 일단 거기까지는 지금 못 갔는데요.
네, 그런 얘기도 나오죠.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laughs> 자유한국당은 의원 수를 아예 삼십 명을 줄이겠다, 비례대표제도 줄이 없애고 이런 선거제도 안을 낸 거 아닙니까?
절대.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뉴질랜드 뭐 정치인이 좀 얘기를 한 게 있나요?
네. 그 제가 만났던 교수님 중에 한 분이 이제 너네 인구가 몇 명이니? 이렇게 물으시면서 어, 너네 그러면 그러니까 단원제 아니면 양원제에서 당연히 단원제니까 딱 삼백 명밖에 없다 그랬더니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뉴질랜드는 사백팔십만 명인데 구십구 명 정도였고, 예, 예, 백이십 명 되고 우리는 사천팔백만 명 아닙니까?
네. 그러다가 백이십 명으로 늘어난 거고. 네. 네네. 근데 삼백 명인 거죠.
거기에 지금 삼백 명이니까요.
근데 더 줄인다는 얘기가 나오는 걸 굉장히 놀라시면서 그, 그래서 어, 뉴질랜드 정치, 그러니까 선거제는 굉장히 선진화된 것 같다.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마, 말씀을 드렸더니 어, 아니다.
네.
우린 비례대표가 더 필요하다.
음, 음.
뭐 스웨덴을 봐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그 우리 개개인 시민들의 마-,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뭐 의원 수가 늘고 정, 저, 주는 그런 문제를 떠나서 뭔가 이 제도 자체가 정말 투명하게 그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제도로 바뀌는 걸 먼저 생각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정수가 는다는 거에 너무 집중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좀 씁쓸한 마음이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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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워낙 국회가 이제 불신이 크고 믿음을 못 주니까 이제 그런 자초한 이제 측면도 있는데, 뉴질랜드도 처음에는 단순 다수 대표제였어요.
예. 예, 맞습니다.
비례 대-, 대표가 없었던 거죠.
예, 없습니다.
예, 비례대표가 없었는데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이제 바꾼 거고, 특이한 게 그 선거제도를 바꾸면서 국민투표 절차를 거쳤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거제도를 개혁하자는 논의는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있었는데요. 그때 그러니까 신자유주의화되면서 정책이 너무 급변하는 것을 시민들이 너무 불편해하면서 이거는 어, 양당제가 이렇게 화-, 이랬다 저랬다 너무 이렇게 급, 막 급변하게 바꾼다는 것을 지적을 하면서, 어, 이거를 좀 브레이크를 달아줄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네. 그러니까 승자 독식제다 보니까 승자가 모든 걸 다 갖게 되고, 정권이 바뀌면 뭐 지금까지 정책에 막 완전히 다 뒤집어지고 막 이런 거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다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정책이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네네. 예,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약간 비슷하죠.
우리나라도 비슷하죠.
예.
네.
그래서 좀, 네, 좋았는데요. 선거제도를 이제 개혁을 하려고 목소리를 되게 다양히 들었는데 좀 재밌었던 거는 정부에서 직접 왕립위원회를 만들어서 어, 선거제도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좀 논의를 해봐라. 정치인, 교수, 뭐 법학자들 포함시켜서 그 논의를 시작한 게 천구백팔십사 년 정도고요.
네.
팔십육 년도에 그들이 이제 제안을 몇 가지 해요. 근데 그 중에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좋겠다. 독일형을 받아들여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좋겠다. 그리고 국민투표를 하자라는 것도 같이 제안을 합니다.
네.
이유가 그러니까 뭐 의원들끼리 정하거나 정부에서 이제 독단적으로 정하면 나중에 정부가 바뀌었을 때 또 다른 목소리가 나올 수 있지 않느냐. 국민한테 물어서 국민이 결정한 거는 정권이 바뀌어도 바뀌기가 어려우니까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제안을 했고, 사실 이게 좀 숙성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국민투표가 되기, 된 거는 천구백구십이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육 년 정도 있다가 국민투표를 구십이 년, 구십삼 년 두 차례에 걸쳐서 했고, 연동형을 지지하는 시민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구십육 년 선거부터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하게 됐습니다.
육 년. 네. 네. 뉴질랜드는 참, 음, 그런 식으로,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전환이 이제 잘 됐고요.
네.
그런 또 사례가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네.
지금 김규남 기자가 독일 갔다가 이제 스코틀랜드로 이제 다녀왔는데, 스코틀랜드도 마찬가지인 거죠.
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처음엔 단순 다수 대표제였는데 연동형 방식으로 이제 넘어간 거고, 재밌는 게 또 스코틀랜드는 영국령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대영제국의 이제 일환인데, 어, 우리, 어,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면서 또 우리나라가 지금 내놓은 선거제도 개혁안 합의안과 좀 비슷하기도 하다고 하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예. 그 이제 스코틀랜드는 어쨌든 이제 영국 안에 하나의 이제 지방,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지방자치단체고 이제 그쪽에 지방 정부인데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자치가 이렇게 더 그 자치권이 강한 그런 이제 그 지방 정부이고, 예.
영연방의 일부죠. 네,
그리고 그 이제 그 의회가 이제 스코틀랜드 의회가 원래는 스코틀랜드랑 그 잉글랜드랑 다른 나라였는데 이제 천칠백칠 년에 그 합- 스코틀랜드가 이제 합병되면서 원래 있던 스코틀랜드 의회가 이제 폐지되고 이제 그 뭐 그레이트 브리튼 이렇게 해서 영국으로 이제 그 이제 합병이 됐던 건데요.
네, 네, 네,
그랬다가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에 다시 이제 스코틀랜드 의회가 문을 열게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에 첫 이제 선거가 영국 의회, 아니 이제 스코틀랜드 의회가 이제 실시가 됐고, 그로부터 예, 그렇죠.
그 전에 의회가 없었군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이백구십이 년 동안 이제 없었죠.
아, 네, 네,
천칠백칠 년에 이제 합병되면서 어, 폐지됐다가 이제 다시 이제 이백구십이 년 만에 부활해서 음.
음,
영국, 아, 이제 스코틀랜드 의회가 이제 생긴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도입한 제도가 그 이제 어, 초과, 아, 저 의원 추가형 비례제 에이엠에스라는 방식인데요.
네,
그게 이제 아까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나라 여야 사당이 그 합의한 선거제 개혁하고 이제 비슷한 음, 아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취재를 하러 갔던 건데요.
네.
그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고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비슷한 부분은 일단은 총의석을 일단 구-, 고정했다는 것, 그게 이제 공통점이고요.
고정을 했고, 거긴 몇 석인가요?
그 우리나라는 이제 삼백 석으로 고정했고 스코틀랜드는 백이십구 석입니다.
네, 백이십구 석. 네.
지역구 칠십삼 석, 비례대표 오십육 석 이렇게 해서 그 백이십구 석이고요.
음, 비례대표 의석이 상당히 높네요. 그래도.
네, 네.
네,
한 일, 일 대, 아, 일 점 삼 대 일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비율이 지역구 대 그 비례대표 비율이 일 점 삼 대 일 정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총의석을 고정했다는 방식 말고는 사실은 좀 많이 다릅니다. 차이점이 더 많은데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방식은 일단 그 연동형이라고는 하지만 그 연동이 일단 오십 퍼센트만 연동을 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지금처럼 그 병립형으로 연동형 없이 그냥 정당 득표율대로 그냥 이제 배분하는 그런 방식인데 반해서 스코틀랜드 방식은 백 퍼센트 연동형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비례의석을 이제 배분할 때 지역구가 많은 정당은 비례의석을 적게 갖게 가게 하고, 그리고 그 지역구 의석이 적은 정당은 비례의석을 많이 갖게, 갖고 가게 하는 그런 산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되게 이게 균형을 맞추려고 의도된 그런 산식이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네, 네, 음,
그 산식을 보면.
네,
그런 이제 그런 차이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비례성이 높다는 거고요. 스코틀랜드 방식이 훨씬 비례성이 높다는 거고, 또 하나는 그 또 하나의 차이는 이제 지역구와 비례대표 의석의 비율 차이입니다. 그 여야 사당하는 그 지역구 이백이십오 석, 그리고 비례대표 칠십오 석 이렇게 해서 삼 대 일이고요.
네. 네.
그래서 비례성을 높이기 위한 그 비례의석을 배분하기에는 비례대표 의석수가 좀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
음. 네.
이거는 뭐 정개특위 관계자들도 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스코틀랜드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그 의석수 비율이 지역구가 칠십삼 석, 비례대표가 오십육 석, 그래서 그 일 점 삼 대 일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일 대 일에 가깝고, 그 독일도 일 대 일인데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비례의석이 많기 때문에 어, 그 비례성을 높이기 위한 비례의석을 배분할 수 있는 비례의석이 많아서 그 비례성을 충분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초과 의석이 없어도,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완, 완전하게 온전하게 할 수 있다.
그런,
이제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런 방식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이백 년 만에 의회를 만들면서 어, 사실은 영국식, 영국령이었으니까 단순 다수대표제, 비례대표도 없는 그 방향으로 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연동형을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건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그 영국식 단순 다수대표제는 이제 낡았다는 겁니다.
네.
음. 그, 그래서 그 낡은 제도이기 때문에 현대적인 제도로 바꿔야 한다. 이제 그런 주장이고요. 근데 이제 오래됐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닐 텐데요. 그 낡았다고 하는 것의 이제 핵심에는 이제 불균형이 있습니다. 그 불균형, 그 단순 다수 대표제는 불균형한 제도고, 그래서 불균형을 또 낳는 제도다. 이제 이런 주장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불균형, 그 단순 다수 대표제가 불균형한 제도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들어보면은 그 이제 그 이천십육 년에 브렉시트를 주도했던 그 집권 여당인 보수당이 그 총선 득표율이, 총선에서 득표한 비율이 한 삼십 퍼센트대거든요.
네.
삼십 퍼센트대인데 그런 과반도 안 되는 그 유권자 지지를 받아서, 근데 실제로 권력은 백 퍼센트 다 가져간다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승자 독식 시스템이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아예 그냥 비례의석이 없으니까 불균형이 더 심한 거예요.
예, 그렇죠.
음.
불비례성이.
예, 아예 비례의석이 없고 소선, 우리나라의 이제 소선거구제, 음.
그죠? 네.
그, 그 지역구 인물투표만 하는 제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이천십오 년에 총선에서 보수당이 그 득표한 득표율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네.
그리고 또 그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그 영국의 거대 정당인 보수정당, 아니, 보수당과 노동당이 총선에서 그 득표한 비율이 과반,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한 번도 과반을 넘지 못한 지지를 받은 정당이 계속해서 권력을 백 퍼센트 다 그 독점해 왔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런 승자 독식 제도가 유지, 계속 이제 유지되어 오면서 유권자들의 표는, 많은 표가 사표가 되고, 또 유권자들은 그 자신들이 이제 지지하지만 당선 가능성이 없는 후보에게 표를 주기보다는 지지하지 않지만 당선 가능성이 있는 후보에게 더 표를 주게 되는 그런 원치 않는 투표를 하게 되는 제도다.
음.
단순 다수 대표제가.
그래서 이제 그런 주장이고, 그래서 독일하고는 사실상 정반대의 상황인 거죠. 독일은 이제 자기들이 지지하고 싶은 그 후보를 또 정당을 얼마든지 지지하는 제도인데 반해서 여기는 좀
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의회를 새로 만들면서 어, 영연방에서 기존에 하던 걸 하지 말고 무엇이 더 옳은 것이냐, 무엇이 더 나은 것이냐를 고민해서 연동형으로 가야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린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 년 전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그런 이제 새로운 선거제도, 그러니까 영국 의회, 아니, 저 스코틀랜드 의회를 만들면서 만들기로 이제 하면서 그럼 어떤 선거제도를 할 것이냐 그것도 같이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예,
그러면 십 년 동안 고민한 거예요?
음.
아, 예.
그래서 그 이 조직을 만들고 기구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이제 논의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 더 많은 민주주의 이런 이제 슬로건 하에 어, 선거제도를 이렇게 독일식을 모델로 해가지고 이런 제도를 이제 만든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 그 나경원 원내대표가 <laughs> 선거제도 개혁안을, 자체 개혁안을 발표하면서 했던 말이 이제 떠오르는 게, 어, 정치 선진국들은 다 비례대표제가 없고 그 거기서 말하는 정치 선진국이라는 게 미국, 영국, 뭐 프랑스 뭐 이런 정도인데요.
네. 그 없다고. 그렇죠. 그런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뉴질랜드에서도 뭐라고 한 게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만났던 선생님 교수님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 왜 양당제가 왜 안 좋느냐라고 제가 물었을 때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배출한 미국, 그리고 브렉시트 때문에 정말 골머리를 앓- 앓고 있는 영국이 뭘 하고 있는지 봐라.
네. 네.
정말 그게 우리가 원하는 정치 체제라면은 양당제가 맞겠지만 그게 정말 온 세계에 정말 <laughs> 영향을 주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들이 뽑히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양당제가 정말 절대 선이라고 선, 정치 선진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나경원 대표가.
네, 네.
예.
뭐 지금 영국 브렉시트 얘기도 했지만 미국도 트럼프 대통령도 전체 표수는 적었지만 그 오십 개 주의 승자 독식 방식에 의해서 지금 대통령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그쵸. 네. 맞죠. 예.
예전에 부시 대통령도 고어와의 대결에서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서로 갈등만 커지고, 어, 제대로 통합은 안 되고 뭐 이런 문제 아니겠어요?
맞죠. 네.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이제 지적을 한 거죠, 뉴질랜드에서도.
예, 예. 그리고 이제 뉴질랜드에서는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바뀌고 나서 의회에 되게 변화, 제일 꼽을 수 있는 한 가지에는 그 중국 그 이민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천팔백 년도에 많이 들어갔는데 그 연동형이 되기 전까지는 한 명도 의회에 진입을 못했어요.
네.
근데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된 다음에 중국인, 뭐 인도계, 어쨌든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되게 다양한 목소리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는 거고요.
네.
지금 뭐 여성 비율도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뉴질랜드야 뭐 워낙, 예, 예.
여성 비율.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총리도 여성분이시고 하니까 어쨌든 굉장히 좀 이런 걸 선진적이라고 하지 않고 <laughs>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브렉시트로 선진국이라고 표현한 게 좀 놀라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사실은 저희 에, 출장 일정이 지금 국회 선거제도 개혁 논의와는 약간 좀 늦은 게 아닌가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그 사실은 그 우려는 해소가 됐어요, 결과적으로.
네.
<laughs> 지금 사실은 저희가 출장 갔다 오기 전에 이미 타결이 돼서 패스트트랙이 올라가 있을 줄
네.
그럴까 봐 굉장히 걱정했죠.
알았는데 약간 걱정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고 사실은 선거제도 개혁안은 나왔지만 아직까지 패스트트랙은 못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죠? 지금 민주당이랑 바미당이랑 바른미래당이랑 계속 지금 이견이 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선거제도 관련해서는 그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사당이 그 패스트트랙, 패스트트랙에 올릴 그 선거제도 개혁안에 대해서 합의를 해가지고 조문 작업까지 다 이제 완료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애초에 이제 선거제도하고 같이 패스트트랙에 올리자고 했던 이제 공수처법이 지금 이제 막혀 있는 상황인 건데요.
네.
그 이제 바른미래당에서 그 이제 기소권 없는 공수처를 주장을 하고 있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기소권 없는 공수처는 이제 뭐 지금 이제 뭐 경찰하고 어, 어, 뭐가 다르냐, 검찰 산하 조직이 될 것이다.
네, 의미가 없다. 검찰, 음, 그렇죠. 예.
뭐 그럴 바엔 아예 아무것도 받지 말자라고 지금 이렇게 좀 반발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검찰 개혁을 할 수 없다, 뭐 이제 이런 주장이기도 한 건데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이제 약간 교착 상태에 빠져 있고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뭐 민주당에서 의총이 또 예정돼 있긴 한데요.
예.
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바른미래당은 왜 그러는 겁니까?
바른미래당이 사실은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만나가지고 계속 이제 좀 뭔가 완전히 화합되는 모습을 보기가 어려웠는데 이번에도 이제 선거제 개혁과 선-, 공수처 때문에 그 모습을 정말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완전히 갈라져가지고요.
네.
내부에서 그 일단 선거제를 패스트트랙을 태우는 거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걸 태우는 거 플러스 다른 거 같이 태우는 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또 뭐 선거제도 개혁을 왜 하냐고 하는 사람도 있고 정말 많은 목소리가 있고 아직도 그게 모여지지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네. 네.
사실 그 뭐 민주당이랑 잘 그러니까 합의가 돼서 올린다고 해도 바른미래당한테는 아직도 숙제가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뭐 당의 분열이나 아니면 다른 목소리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앞으로 좀 저희가 열심히 취재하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두 기자를 통해서 외국의 그야말로 선진적인 <laughs> 선거제도 개혁 사례를 잘 저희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에, 특정 정당이나 정파의 이익을 생각한다면 선거제도 개혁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투표로 나타나는 민심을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 어떤 방법이 필요한 것인가, 무엇이 옳은 것인가, 이런 고민이 필요하겠죠. 여야 사당이 어렵사리 도출해낸 단일안이 새로운 선거제도로 완성되길 기원합니다. 더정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